자, 기타 규정입니다. 자, 사십삼 조 육 항 소장의 편지를 발송하거나 내어주는 경우에는 신속히 해야 한다. 칠 항 소장은 일 항 단서 오 항에서 발신수신이 금지된 편지는 구체적인 사유를 서면으로 작성 관리하고 수용자에게 그 사실을 알린 후, 자, 알린 후 어, 교정시설에 보관합니다. 이게 원칙입니다. 끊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발신수신이 금지됐잖아요. 금지가 된 경우는 구체적인 사유를 서면으로 작성 관리하는데 수용자에게 그 사실을 알린 후, 알린 후, 어, 교정시설에 영치합니다. 옛날에는 영치라고 했는데 지금은 보관이죠. 그래서 교정시설에 보관한다. 보관한다. 여기를 동그라미 칠게요. 됐어요? 자, 그래서 기출문제가 보면 본인이 금지된 편지는 본인이 소지하는 것이 원칙이 아니라 교, 알린 후 교정시설에 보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수용자가 동의를 하면, 동의를 하면 폐기할 수 있다. 동의하면 폐기 밑줄 그시고, 자, 이렇게 쓰면 틀려요. 자, 본문과 단서를 하나로 해서 알린 후, 알린 후 폐기 그러면 틀려요. 알린 후 보관하는 것이 원칙이고 여기서 동의해야 하면 폐기 가능한 거예요. 바로 알린 후 곧장 폐기가 아니라 동의하면 폐기다 이런 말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많이 헷갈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색깔을 칠해 줘야 돼요. 동의하면 폐기. 됐죠? 됐고, 자, 파란 갑니다. 편지 발송의 횟수, 내용물 확인 방법, 편지 내용의 검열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합니다. 요즘 이런 것도 출제가 될까봐 겁나요. 대통령이 아니고 뭐 다른 거 적을까봐. 어쨌든 다른 것 위주로 많이 보시고, 자, 폐기할 경우에 동의받을 필요 없다. 틀렸죠? 그리고 금지된 편지는 수용자에게 그 사실 알린 후 즉시 폐기다. 틀리죠? 폐기할 때는 동의하고, 그리고 알린 후 영치, 보관이 원칙이고 동의하면 폐기할 수 있다 했으므로 즉시 폐기란 말은 틀린 부분이죠.
자, 육십칠 조. 자, 법원, 경찰서, 뭐, 그 다음에 뭐 검찰청 등에서 보내온 편지 있죠? 보내온 문서는 특별한 규정이 없다면 어, 열람한 후에 전달해주면 됩니다. 열람한 후 전달. 밑줄 그시고. 열람이야, 열람. 열람 없이 하면 틀려요. 열람입니다. 그쵸? 공공기관에서 왔잖아요. 공공기관에서. 공공기관에서 왔기 때문에 요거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열람한 후 전달이다. 기출문제 가보면 열람 없이 틀렸습니다. 열람할 수 없다 틀렸죠. 조심하셔야 돼요. 자, 편지, 소송서류, 그 밖의 문서를 스스로 작성할 수가 없어서 대신 써달라고 요청하는 경우에는 교도관이 대신 쓰게 할 수 있다. 어, 뭐 교도관이 대신 써줄 수도 있는데 교도관도 잘 몰라요. 그치? 아, 알 수 있어? 아, 구급시험 붙어와서 그 써달라, 소장 서류 써달라 그러면 이 사람이 쓸 수 있냐고. 그렇잖아요. 못 쓸걸? 쓰는 사람 거의 없을걸? 누가 잘 쓰지? 누가 잘 써? 아, 옆에 있는 빵제비가 잘 써요. 빵제비가. 어? 재판 한 서너 번 받아봐. 빠삭해 아주 그냥. 그리고 걔네들 딱 들으면 아야, 니 몇 년, 몇 년 나오겠다 딱 나와. 그쵸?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뭐 교도관이 대신 쓰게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일단은 뭐 어, 빵제비들이 대신 다 써주죠. 써주고 이제 교도관에게 부탁하긴 하는데 잘 모른다 이거지, 걔들도. 자, 비용 부담입니다. 아, 다 무슨 돈 얘기 나오면 전부 다 수용자 부담이 대부분입니다. 일단 끊고 이게 원칙이라는 거죠. 다만 비용 부담할 능력이 안 되면 예산의 범위 안에서 해당 비용을 국가 부담이지 국가가 부담할 수 있다. 이건 어디까지나 예외입니다. 자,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기출도 가보시면 국가 부담이다 틀렸죠. 자, 전화통화로 갑니다. 뭐 전화통화가 먼저 나실 것이고, 그리고 대상은 전 수용자, 미결수 포함한 전 수용자가 그 대상으로 하고 있다. 밑줄 그지 마세요. 자, 바로 조문으로 갑니다. 자, 이것은 뭐죠? 허가사항입니다. 이것은 권리가 아닙니다. 어, 수용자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때는 허가사항이다 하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허가를 받아서 외부에 있는 사람과 전화통화할 수 있습니다. 이 전화통화 할 때 허가를 내주잖아요. 그 허가 내주는 부분에 있어서는 청취, 녹음을 조건으로 답니다. 조건으로 붙인다. 아시겠죠?
청취 녹음한다고 하는데 나 안 할래. 그러면 못하는 거지. 그쵸? 동의 안 해주면요. 어, 어, 처음에 뭐 어, 한다고 하, 하면서 하다가 이거 동의를 안 해주면 그때는 이제 저 뒤에도 나오겠지만 허가가 취소가 됩니다. 어쨌든 조건으로 붙일 수가 있다. 그 거의 다 뭐야? 거의 다 전화 통화를 할 때 옆에 교도관이 다 듣고 있단 말이죠. 청취, 녹, 녹음 다 하고 있어요. 자, 청취 녹음하려면 사전에 사전에 수용자 및, 잘 보세요. 수용자 및 상대방입니다. 그러니까 수용자에게만 알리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그 사실을 알려주어야 한다는 거죠. 어, 의무적입니다. 아시겠죠? 여기 밑입니다. 밑. 여기 밑입니다. 아직 기출은 안 되었는데 충분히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전화통화 허가 범위, 청취 녹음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여기 뭐야? 아, 여긴 법무부령이네요. 법무부령. 앞 페이지 한번 가보면, 야, 여긴 대통령령이었는데, 편지는 대통령령이었는데, 전화통화는 법무부령으로 돼 있어요. 근데, 근데, 요거 있지, 요거. 어? 끄집어냅니다. 뒤에 나오겠지만, 여기 허가 범위나 청취 녹음 등의 세부사항, 세부사항에 대하여는 땡땡 법무부 장관이 정합니다. 뒤에 나와요. 일단 필기부터 해두시고 법무부 장관이 정한다. 이게 참 어렵다니까. 완전 짜증, 완전 짜증, 개짜증. 여기 나오잖아. 기출문제. 대통령령이 아니고 법무부령이다. 세부란 말 들어가 있으면 장관이 정합니다. 허가권자는 장관이 이거 허가 내줄, 내줄까? 그렇게 한가해요? 소장이 하죠. 소장. 그 소장은 녹음 조건으로 허가할 수 있다. 전화통화를 하는 동안에 교도관은 그 내용을 청취할 수 있다. 녹음 청취가 조건이기 때문에 청취할 수 있죠. 틀렸습니다. 다음 페이지. 자, 전화통화 허가. 일 항 소장은 전화통화를 신청한 수용자에 대하여 다음 사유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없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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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끊어보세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를 묶을게요. 이건 뭐야?
허가, 전화통화 금지 사유지. 허가 내주지 않는 사유. 그쵸? 어떨 때? 야, 여기 증거인멸 들어오네요. 그치? 증거인멸 의료 들어옵니다. 그리고 법령저촉, 그리고 결정, 금지 결정, 그리고 교환이다. 그쵸? 교환이다. 비슷하지? 자꾸 나오는데요. 이 증거인멸 관련해서 앞에 접견 다시 한번 가보세요. 여기 안 나오지? 여기 안 나온다고 했죠? 이 부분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청취 기, 기록 녹음 녹화에는 나온다고 했죠? 접견 중지가 봐요. 접견 중지. 여기에 증거인멸 나오죠? 편지 수수에서 나와 안 나와? 여기 안 나오죠? 여기 안 나오지? 여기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안 나오지? 내용물 확인. 봉함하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도 안 나오지? 그리고 여기 검열에서 여기 나오죠? 나오지? 발신수신 금지에서 여기 나오지? 그렇죠? 음, 다시 올게요. 자, 그래서 뭐다? 다시 한번 여기 끄집어내면 어디에만 없다? 응? 어디에만 없어? 접견 제한 사유. 응? 접견 제한 사유. 그리고 편지 수수 금지 사유. 거기에는 없어. 요 두 가지 사유에는 증거인멸이 없다. 없다. 나머지는요, 다 있어. 다 있어.
여기도 있고 저 뒤에 전화통화 중지에도 나와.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빠진다는 걸 알아두세요. 또 있어. 여기. 아직 안 끝났어요. 일단 복잡하니까 지울게요. 전화통화인데 요거는 발신만 됩니다. 발신. 수신 안 돼요. 수신은 포함하지 않고 발신만 된다. 자, 그리고 요 단서 있지, 단서. 다만부터 요게 추가됐어. 최근 개정에서. 요게 원래는 없었어. 자, 읽어볼게요. 미결수. 자, 미결수용자에게 전화통화를 허가할 때는 허용 횟수가 월 이 회 이내다. 요거 동그라미 칠게요. 빨간 펜으로. 요게 없었어. 근데 지금 어, 개정 신설됐습니다. 요, 요 부분. 그래서 문제집이 없을 거야. 기출문제집에는. 신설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색깔 칠해 드릴게요. 미결수는 월 이 회 이내로 한다. 한다. 자, 그리고 이 항. 소장은 일 항에 따른 허가를 하기 전에 전화번호와 수신자를 확인해야 되고, 이 경우 수신자에게 제일 항 각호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다면 허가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전화도요. 전화 담당자가 있습니다. 그것도 말씀드린 대로 꿀보직이야. 꿀꿀보직, 개꿀보직이지. 그래서 앞에서 편지 읽어대는 사람이 있다 그랬죠? 그런 사람이라든지 이 전화 이 담당자 이런 사람들은 진골 출신만 돼. 진골 출신. 그 지역에 고등학교를 나온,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 지역, 그 대학, 그쪽, 그쪽에 있는 대학교 나오면 대학교는 대학교보단 고등학교를 더 쳐주는 것 같던데요. 그런 사람이 진골이에요, 진골. 그런 사람에게만 이 꿀보직이 들어간다. 외부 지역에서 온 사람들은 꿈도 꾸지 말아라. 이거죠. 자, 삼 항 가보죠. 전화 통화 시간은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빨간색으로 오 분 이내입니다. 오 분 이내. 여기도 색깔이죠. 이게 예전에는 삼 분이었어. 삼 분. 삼 분. 씨에프 하시고 삼 분 이내에 하면 틀려요. 여기 개정됐다 그랬지? 이십사 년도 이월 팔일 날 바로 직전이 삼 분이었어. 그래서 그렇게 출제가 많이 될 거예요. 삼 분이 아니고 오 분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가보시면 오 분 이내로 한다. 예전에는 이것이 틀린 지문이었지만 개정법에 따라서 이 지문도 맞는 지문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됐어요? 자, 됐어요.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다시 한번 정리하세요. 조심할 것은 여기 미결수 월 이 회 이내로 한다는 부분이 개정 신설되었고 오 분, 삼 분짜리가 오 분으로 개정됐고 이 두 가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제가 그 다음 말씀드린 이 부분 일, 이, 삼, 사, 오 증거인멸 이런 것들까지 같이 봐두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 소장은 이십오 조 일 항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지 아니한다고 명백히 인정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참 개떡같이 써놨다 그쵸? 이게 무슨 뜻이야 도대체? 뭐뭐가 아니한다라고 인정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야, 무슨 말이지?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죠. 그래서 이십오 조 일 항의 각호의 하나, 하나에 해당된다면 그 말입니다. 해당된다면 청취하거나 녹음합니다. 그래서 올라가 보면 여기 일, 이, 삼, 사, 오 있지? 이 사유에 해당된다면, 해당된다면 무조건 청취하고 녹음에 들어갑니다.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한답니다. 밑줄 그시고 의무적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이십오 조 각호에 해당한다면, 해당한다면 청취 녹음 뜹니다. 근데 뭐 녹음 뜬다라고 나와 있지만 청취는 다 들어가죠. 청취는 옆에서 담당 교도관이 있어요. 걔가 듣, 듣고 있다니까. 이 조문 없어도 실무에서는 다 거의 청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 녹음 기록물은 공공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관리하고 손상하지 않도록 유의해서 보존해야 된다. 전화통화 정보 취급자, 그 담당자가 있다니까. 담당자를 지정해야 되고, 그리고 그 자는 직무상 알게 된 그 정보를 함부로 누설, 권한 없이 처리하거나 이용하도록 제공하는 등 부당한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되겠죠. 아, 이거 신문 언론에 보도하면 안 된다니까. 그치? 큰 정보를 물었단 말이죠. 그래서 어, 뭐 공중파 방송, 뭐 지상파 뭐 있지? 종합편성 채널 이런 쪽으로 돈 받고 넘기면 안 돼요. 큰일 난다 이거예요. 자, 일 항에 관계 녹음 기록물을 관계기관에 제공하는 경우에는 령이죠. 시행령 육십이 조 사 항 오 항을 준용한다. 그게 여기 나오잖아. 밑에. 밑에 갖다 놨습니다. 자, 소장은 관계기관으로부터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접견 기록물의 제출을 요청받았을 때에는 기록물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묶으시고 법원 밑줄, 수사 밑줄, 공소 밑줄. 즉 법원으로부터 경찰이나 검찰로부터 어, 그, 어, 접견 기록물 제출을 요청받았을 때에는 기록물을, 야, 이때는 또 한다라고 돼 있네. 재량으로 돼 있네. 한다 하면 안 돼? 자존심 있는 문제인가? 보통 다 요청 들어오면 다 주지 않나요? 버텨? 아, 버틸 힘이 있어요. 교정직은 힘이 없어요. 그치? 수사기관에서 달라고 하는데, 법원에서 달라고 하는데 안 줘. 그럼 제공한다 그래야 되지. 존심이 있어가지고 할 수 있다라 해놨습니다. 그럼 좀 참고로 봐두세요. 참고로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하면 틀려요. 법조문 자체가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고, 자, 기록물을 제공할 때에는 쭉 읽어보시고, 어, 관리 프로그램에 입력하게 하고, 어, 이동식이니까 유에스비네요. 유에스비를 제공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출 가보죠. 수용자가 허가를 받아 외부에 있는 사람과 전화통화를 하는 경우에 청취 녹음 뜬다. 청취 녹음 뜨는 것은 이런 사유가 아니고, 그치? 이십오 조 일 항 각 호에 해당할 때 녹음 뜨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문이 마침 맞는 것 같지만 법조문을 정확하게 알아야지 이 지문을 풀 수가 있어요. 이런 지문이 아니라 이십오 조 일 항 각 호에 해당될 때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